사업을 시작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사업자 등록입니다. 하지만 법인으로 해야 할지, 개인으로 해야 할지, 또는 간이과세자로 해야 할지, 일반과세자로 해야 할지 고민과 선택의 연속일 겁니다. 오늘은 이 초기 결정이 절세까지 연결될 수 있도록 원택스에서 그 전략을 세워드리겠습니다. 먼저 개인사업자 대 법인사업자, 법인사업자가 유리한 경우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동일한 손익을 기준으로 할 때 최저세율을 제외하면 법인세율이 낮아 수익이 클수록 세금 부담이 낮아집니다. 또 신용도가 높아 투자 유치나 대출이 유리하며 기업 규모가 커질 계획이라면 법인이 더 안정적입니다. 반대로 개인사업자의 경우 수익이 낮다면 소득세 6% 구간 적용 가능하므로 수익이 적을 경우 법인보다 세금 부담이 낮습니다. 또한 법인에 비해 간편하게 등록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죠. 즉, 사업 초기라면 개인사업자가 부담이 적고 안정적인 수익과 확장을 계획하고 있다면 법인이 유리합니다. 참 개인사업자 팁으로 개인사업자는 신용카드 발행 세액공제 혜택도 받을 수 있어요. 신용카드 발행 세액공제 대상과 혜택도 확인해보고 가세요. 다음으로 일반과세자와 간이과세자 중요한 차이점을 알아볼게요. 사업을 시작할 때 처음에는 간이과세자가 유리해라는 말을 듣고 무작정 간이로 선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틀린 말은 아니지만 모든 사업의 정답은 아닙니다. 실제로 일반과세자였다면 200만 원을 환급받으셨을 사장님이 간이과세자로 등록해 환급세액을 놓친 경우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세금 부담이 적다고 생각했지만 매입세액 공제가 되지 않아 예상보다 더 많은 세금을 부담하게 된 것이죠. 따라서 간이과세자는 창업 초기, 투자 비용이 적어 환급받을 세액이 적을 때 유리하며 일반과세자는 매출액의 10%를 신고 납부해야 하지만 간이과세자는 매출세액에 업종별 부과율을 적용해 부가세 부담이 적습니다. 일반과세자의 경우 매입세액 공제 가능하기 때문에 재료비, 인테리어, 설비 비용이 큰 업종에 유리하고 만약 사업자 간의 거래가 많다면 세금 계산서를 발급할 수 있는 일반과세자가 유리합니다. 단, 간이과세자는 모든 업종에서 가능한 것이 아니므로 사전 확인이 필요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과세사업자와 면세사업자에 대해 알아볼게요. 과세사업자는 부가가치세 신고 의무가 있으며 면세사업자는 부가가치세 신고는 없으나 사업장 현황 신고 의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학원, 병원, 주택임대업 등의 경우 면세사업자가 가능해요. 허가나 등록이 필요한 업종인지도 확인해주세요. 사업 시작 전 업종별 인허가 요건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 이처럼 사업자 등록은 단순한 행정 절차가 아니라 세금 부담, 자금 조달, 사업 확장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결정입니다. 하지만 처음 사업을 시작할 땐 뭐가 유리한지 판단하기 어렵죠. 그래도 다들 그렇게 하니까라는 이유로 선택했다가 나중에 불필요한 세금 부담을 질 수 있으니 신중해야 합니다. 원택스와 함께라면 사업을 시작하는 순간부터 전략이 달라집니다. 지금 고민하고 있다면 혼자 앓지 마시고 상담해보세요. 작은 선택 하나로 사업의 큰 차이를 느껴보시길 바랍니다.